안녕하세요, 캐나다정비사 브라이트입니다. 오늘은 아, 자동차 시트에 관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우리 자동차 시트가 단순하게 운전할 때 우리가 앉아서 가는 의자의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자동차 시트에가 엄청난 기능이 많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 있고, 아, 그 다음에 뭐 겨울철에 엉덩이를 따뜻하게 데펴주는 열선 기능, 그 다음에 또 여름에도 또 시원하게 해주는 쿨링 뭐 선풍기 같은 게 또 장착이 되어 있고, 요것을 티이디라고 합니다. 뭐 자동차 회사마다 다르겠지만은, 어, 이름은 다르겠지만은 뭐 하는 역할과 부품에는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또 어, 자동차 시트에도 여러 가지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뭐 앞으로 움직이는 거, 높낮이, 뒤에 높낮이, 그 다음에 등받이, 그 다음에 럼블이라고 등을 받쳐주는 것, 또 요즘에 나온 차들은 어, 안마 기능을 해주는 안마 기능의 모터도 장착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자, 자동차 시트가 크게 나누면은 뭐 배선 부분을 나눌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시트 쿠션, 바닥 쿠션이나 등받이 쿠션이나 쿠션이냐 그렇게 나눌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트 프레임, 시트 프레임이 쇠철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높낮이를 뭐 움직여 준다든가 아니면 등을 받쳐주는 시트 프레임, 그 프레임에는 또 모터가 여러 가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오늘은 어, 자, 우리가 운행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인데, 아, 고장난 경우를 간혹 봅니다. 뭐 시트의 열선이 이 안 돼서 어, 저, 겨울철에 갑자기 엉덩이가 아니면 몸이 따뜻하게 해주는 장치가 고장이 났다든가, 혹은 시트 프레임이 뭐 용접이라든가 어떤 프레임이 부러져서 뭐 소리가 난다든가, 어떤 경우에는 또 시트의 모터가 안 좋아서 시트를 수리해야 될 때 우리가 이 한 편의 영상으로서 어, 자가정비할 때 꼭 필요하실 거라 봅니다. 한편 영상으로, 영상을 제가 만들 텐데, 어, 시트를 탈거하는 요령, 그 다음에 시트를 어디 어디서부터 이렇게 분해하느냐에 따라서 그 안에 있는 열선이라든가 뭐 쿨링 장치, 거의 모든 장치들을 교환하는데 자가정비 하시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시트를 자동차로부터 탈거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고 어, 하겠습니다. 자, 시트는 어, 움직이는 모터의 전동 스위치가 내장되어 있고, 어, 볼트 네 개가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가 차체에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앞에 볼트는 뒤로 최대한 밀어서 액세스 하시면 되는데, 어, 카바가 있는 고급 사양들은 시트 볼트 카바가 있어요. 그 아랫부분이라든가 윗부분에 이렇게 제껴서 올리면은 여기 턱이 있거든요. 홈이. 여기에 일자 얇은 스크류 드라이버를 넣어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여기 앞에도 액세스가 돼 있고 뒤에도 이렇게 풀으시면은 볼트가 나오죠. 요 풀을, 요 볼트를 풀으시면 돼요. 이렇게 앞에 볼트를 풀고 또 의자를 최대한 뒤로 당겨서 똑같은 방식으로 뒤에도 차체에 내장되어 있는 볼트를 탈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의자를 어, 어떻게 하느냐. 어, 의자를 볼트를 의자에 차체에 붙어 있는 볼트를 네 개를 풀고 의자를 여기, 여기 있는 프레임, 프레임에 거의 시트의 중앙에 오도록 맞춥니다. 너무 앞으로 가게 하지도 마시고 너무 뒤로 가기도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높이도 중간 정도 낮, 높이를 낮게, 너무 낮게도 하지 마시고 너무 높게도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중간, 중간 정도보다 약간 낮게, 중간보다 낮게 위치를 시킨 다음에, 자, 어, 헤드레스트를 풀고 그 다음에 의자 안쪽에 있는 배선이 있거든요. 요 배선도 탈거하셔야 돼요. 요 헤드레스트와 어, 배선은 어, 이 나중에 편집해서 보여드리고, 먼저 어, 차체와 연결되어 있는, 의자와 연결되어 있는 시트벨트를 어, 카바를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슬라이드로 나오거든요. 여기에 볼트를 풀고, 여기에 볼트를 풀고 헤드레스트, 그 다음에 커넥터를 풀고 의자를 탈거하시면 되는데, 어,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 전자동 이렇게 모터가 달려있는 차들은 상당히 무겁고 고급 사양들은, 그러니까 성인 남자가 좀 힘있게 들으셔야 돼요. 들어 뺄 때 차체에 기스나지 않게끔 프레임을 조심해서 바깥으로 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헤드레스트 탈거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모든 어, 차들 다 비슷합니다. 지금 요 안에 어, 걸리는 락 장치가 지금 홈이 있거든요. 그것을 누르는 게 있어요. 이쪽에 누르는 게 하나 있고, 지금 한쪽만 눌러서는 안 나오고요. 지금 동시에 두 개를 눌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이렇게 동시에 눌러, 뭐 스크류 드라이버라 눌러도 되고 아니면 손가락으로 누르셔도 돼요. 이것을 동시에 눌러야지 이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게 보시면은 어, 여기에 어, 턱 같은 게 있어서 이게 걸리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동시에 눌러서 뺄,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의자에 붙어 있는 커넥터를 탈거할 때는 이런 뭐 꺾어지는 retainer 드라이버로 의자의 프레임에 붙어 있는 것을 어우, 제끼겠습니다. 여기 제끼시면은 어, 지금 나와 있죠. 지금 이게 락킹 탭이라고 잡아당겨도 안 풀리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에어백이라든가 여러 장치가 있기 때문에 뭐 살짝 건드림으로 해서 어, 커넥터가 탈거돼 버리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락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락킹 탭이 이렇게 쭉 있고, 지금 잘 안 보이네요. 뒤에 보시면은 이게 지금 밀어도 안 나오거든요. 요 가운데 까맣게 되어 있는 것을 한번 눌러줘야 됩니다. 제가 카메라를 설치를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까맣게 보이시는 이걸 눌, 이렇게 눌러, 누르고 여기 누르고 이렇게 미시면은, 아, 지금 공간이 좁아서 이렇게 미시면 나옵니다. 이렇게 벌어지게 되어 있죠. 이렇게 오고 이렇게 쭉 나오고, 여기에 나와 있는 두 개 쭉 이것을 딱 눌러주고 밀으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가지고 딱 탈거하면은 어마어마한 커넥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양쪽에 탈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어렵게 구한 어, 중고 시트가 있습니다. 요걸 분해해서 한번 보여드리는데, 어, 옆에 있는 게 지금 어느 차종인지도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시트 이렇게 스위치가 있고 카바가 지금 없는데, 요 카바 탈거하는 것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영상으로 다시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를 탈거한 다음에 시트를 분해하기 전에 요 사이드 커버를 탈거해야 됩니다. 먼저 지금 이 차체에서 탈거했다고 치고, 보통은 스위치가 있잖아요. 뭐 높낮이, 어, 등받이, 뭐 rumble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는 이렇게 그냥 제끼시면은 쉽게 나옵니다. 이렇게 똑딱이 같이 뜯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뒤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빼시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lumbar은 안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탈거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요 케이스를 탈거하면 요 안에 숨어 있는 볼트가, 아, 스크류가 하나 있습니다. 자, 자, 그걸 탈거하기 위해서는, 아, 기스가 날 수가 있으니까 플라스틱 같은 걸로 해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조심해서 탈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씨. 어. 차량에 어, 기스가 나지 않게 부드럽게 어, marring 어, 툴이라고 그러죠. 플라스틱으로 제껴서 탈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넥터를 탈거하면은 어, 운전석 스위치가 전체적으로 빠집니다. 제가 스위치 커버를 탈거를 했는데 이 차는 뭐 굳이 어, 안 뜯어도 되네요. <laughs> 차종마다 어, 디자인이 다르다는 것을 제가 <laughs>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커넥터를 좀 살짝 안으로 밀어 어, 놓고 이렇게 보시면은 숨겨진 스크류가 하나 보입니다. 여기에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근접을 해서 어, 이, 어, 가장 중요한 시트의 사이드 커버를 탈거를 해야지 시트가 분해가 되기 때문에 지금 어, 옆에 보이시면은 화살표 보이시는 요 안쪽에 어, 별렌치 타입의 어, 스크류하고 앞쪽에 스크류가 하나 있습니다. 자, 앞쪽은 이제 칠 밀리미터로 내가 먼저 풀어놨고요. 어, 그 다음에 요 옆에는 뭐 별렌치 세트를 뭐 구매하셔도 되고, 철물점에 가면 이렇게 생긴 여러 개가 붙은 거, 요걸로 티 이십인가 그런 거 같네요, 기억으로. 그걸로 돌려서 탈거를 하시면 그 스크류를 하나 빠집니다. 자, 요렇게 생긴 거예요. 자, 이거 스크류까지 탈거를 하고, 아, 이쪽에 지금 끼워지는 retainer 철판 핀으로 된 끼워지는 타입의 retainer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것을 가볍게 이렇게 어, 스크류 드라이버 등으로 가볍게 제껴서 당기면 되고요. 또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또 하나 차체 프레임에 연결하는 retainer 타입 클립이, 철판 타입의 클립이 있고요. 그걸 탈거하면은 뒤쪽에 숨겨진 볼트가 하나 또 있습니다. 저 시트 커버 걸리는 플라스틱 커버를 제껴서 탈거하고 시트 커버하고 연결된, 어, 플라스틱 retainer까지 빼시면은 그 안쪽에 보이는 공간에 자세히 이제 안쪽에서 보이면은 지금, 어, 커버들이 좀 숨겨져 있어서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이시면은 저기 안쪽에, 어, 칠 밀리미터 하나가 지금 숨겨져 있거든요. 조금 보이실란가? 지금 최대한 지금 조금씩 확대를 하고 flashlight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면, 아, 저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예, 요거 칠 밀리미터, 어, 스크류, 어, 볼트를 풀면은, 어, 옆에 의자를 감싸고 있는 커버가 탈거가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칠 밀리미터를 그 사이를 집어넣고 손으로 돌려서, 어, 스크류 볼트를 지금 탈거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지금 사이드 커버가, 어, 이미 안전벨트는 뭐 뗐다고 치면은 이렇게 바깥으로 사이드 커버가. 자, 이제 이 시트를 가지고, 아, 시트를 한번 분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종이 지금 어떤 차인지는, 차종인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하나 그냥 주워왔는데, 자, 시트 이렇게 스위치가 있고, 이 차도 마찬가지로 먼저 보여드렸던 익스플로러와 같이로, 어, 약간 비슷한 형태입니다만 카바가 떨어져 나갔죠. 지금 볼트가 여기에서 나온 거 보니까 여기에는 볼트가 들어갈 자리가 없거든요. 저 차하고 다르게. 지금 그러니까 카바가 어떤 형식이냐면 플라스틱이 이렇게 여기 턱이 있죠. 여기 턱을 이렇게 끼워져서 끼워져 들어가서 slide in으로 들어가서 여기에 볼트, 여기에 지금 볼트 이렇게 두 개 끼워지는 타입인 것 같아요. 요 타입 같은 경우는 여기 볼트 풀고 슬라이드를 해서 이게 빠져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옆에 카바를 띄면은 저쪽에 옆에 카, 반대편에 옆에 카바가 있는 것도 있고 대부분 차들은 없습니다. 왜? 이게 운전석이니까 한쪽 카바만 있고 조수석은 또 반대편 카바가 있는데, 어, 있는 거 있고 없는 거 있는데 이 차는 또 애석하게도 이쪽에도 달려 있어요. 자, 보시면은 자, 자, 반대편을 보니까 이 뒷부분에가 이런 플라스틱, 어, 키가 박혀 있고 그냥 걸어주기만 하게끔 되어 있네요. 당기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쉽게 당기면은 이 플라스틱 키만 구멍만 있고 나머지는 그냥 당기면은 그냥 쉽게 빠지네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거기 앞에서 걸어주는, 걸어줘서 뒤에가 클립이라든가 너트가 채워주는 타입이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에어백. 저번에 에어백에 대해서 내 영상에서 말씀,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에어백이 폭발할 때 시트가 뒤로 당겨지는 화약장치가 이 부분이 지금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운전석, 운전석 시트니까 의자를 이렇게 돌려보면은 의자 바닥에서 한번 보-, 지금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게, 어, 처음에 영상에서 보여, 보여드렸던 포드 익스플로러는 잭이 두 개 있잖아요. 이, 이 차는 옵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특별하게 이 노란색은 주로 에어백 장치이고 이 두꺼운 선이 시트 모터를 제어하는 선 같습니다. 자, 먼저, 어, 시트를 분해할 때는 자, 보시면은 시트 프레임에 철판이 이렇게 뚝 뺑 둘려 있거든요. 여기에, 어, hookup tool이라고 있죠. 이렇게 꺾어지는 hookup tool, 그런 툴이라든가 아니면 일자 드라이버 그런 걸로 놓고 제끼시면은 이게 나옵니다. 자, 장갑을 끼고 하세요. 저는 지금 장갑을 가지러 가기가 힘들어서. 자, 이렇게 하시면 이게 지금 보시면 홈이 보이시고 이걸 돌려서 이렇게 딱딱딱 들어가게끔만 돼 있어요. 자, 이것을 전체를 쭉 돌려서 빼시면은 나옵니다. 측, 측면에도 있고 이쪽 아래도 반대편에도 쭉 하시면 돼요. 자, 뒤에도 지금 아까 같이 이게 클립 타입 같이 쭉 끼워주는데 이게 뒷좌석에 지 시트 백 커버가 붙어 있으니까 그걸 먼저 탈거를 하고, 아, 그렇죠. 툴이 정확하지가 집이다 보니까 툴이 맞는 툴이 별로 없네. 자, 뒷좌석의 것을 뒷좌석 등받이 커버를 빼면은 운전석 쪽에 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운전석 쪽에 지도 아까 같이 말씀드렸다시피, 아휴, 아이씨, 안 나와. 자, 이제 아까 시트를 싸고 있는 아까 그 클립 같은 거 있죠? 리테일러 클립. 이걸 네 군데 앞, 뒤, 양 옆에 싹 탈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시트를 이렇게 세우시고, 어, 무겁네요. 상당히 무거워. 자, 세우시고 위로 빼시면은 이렇게 시트 쿠션이 나옵니다.
자, 이제 시트, 어, 트랙 프레임하고 시트를 분리해야 되는데, 어, 시트에 열선이 있는 타입들은 여기에 전기가 들어가거든요. 열선이. 근데 이 차는 시트 열선이 내장되어 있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전기선이 없습니다. 전기선을 커넥터를 탈거를 하고, 탈거를 하고, 이 클립을 다 네 군데를 분해했으면은 잡아 당기면 이게 나옵니다. 자, 이게 시트 쿠션 스티로폴하고 시트 커버가 분리가 되고, 어떤 차종은 여기에, 아, 여기에 플라스틱 레일이 있어서 hug ring이라고 이렇게 딱 물리는 클립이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그 차종은 내가, 아, 어, 영, 사진으로 첨부해 드렸지만 특수 hug ring이 있고, 탈거할 때는 니뽀로 이렇게 잘라내서 탈거를 하시면 되고, 여기에 열선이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이. 자, 스티로폴을 빼고 쿠션도 빼면은 포드 차종에는 그 바닥에 있는 테드, 어, 따뜻한 바람, 찬바람, 쿨러 모터, 모터가 사진으로 첨부해 드리겠지만은 이쪽에 내장이 되어 있으면서 볼, 스크류가 이걸 스포, 시트 쿠션을 탈거해야지만이 여기 시트의, 어, 테드를, 어, 쿨러 장치를 탈거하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시트 열선도 교환한다든가, 그 다음에 쿨러, 열선, 어, 히터, 쿨러 그 테드를 여기에서, 어, 탈거를 합니다. 자, 이제 시트 프레임과 시트 backrest가 있거든요. 시트 백. 이것은 볼트 보이시죠? 볼트. 볼트 양쪽에 네 개만 풀리시면 이게 분리가 돼요. 자, 분리, 분리하기 전에 이렇게 위로, 시트 위로 올라가는 에어백선하고 거기에 또 열선 그 선을 서로 분리해 주시고 볼트를 푸시면 분리가 됩니다. 자, 이제 저쪽에 거 볼트 두 개, 그리고 이쪽에 거 볼트 두 개를 아, 푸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닥에 전기 커넥터를 탈거하시면은 이렇게 시트 백하고 시트 프레임, 시트 프레임인데 시트 트랙이라고 불러요. 또 시트 트랙 이거하고 분리가 됐습니다. 자, 아주 뭐 간단하죠. 어려운 게 없습니다. 바닥에 붙어 있는 시트 볼트를 탈거하고 의자를 뗀 다음에, 어, 옆에 있는 클립을 떼내고 스펀지 쿠션만 빼내면 이게 시트 트랙이 금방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 쿠션하고는 등받이하고는 볼트 네 개로 연결밖에 되, 되지 않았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아까 어, 어, 의자 조절하는 스위치고, rumble 스위치, 그 다음에 요것은, 어, 요, 요것이 엔진, 엔진이 아니라 차체하고 연결된 거 에어백선, 그 다음에 모터가 보시면 이게 앞뒤로 움직이는 모터, 이게 뒤에 높낮이, 이게 앞에 뭐 높낮이 이렇게 조절하는 모터예요. 그리고 뒤에 등받이로 가는, 어, 배선 커넥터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등받이로, 어, 가는 것 중에서도 뭐 모터, rumble 모터가 있을 것이고, 에어백, 측면 에어백 모터 커넥션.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프레임에 붙어있는 의자의, 어, 위치, 의자의 위치 센서를 지금 감지하는데, 이게 뭐냐면 에어백이 터지는 정도를 두 가지로 해요. 의자가 뒤로 밀려 나와 있냐, 앞으로 운전자가 너무 앞으로 와 있냐, 그것을 앞으로, 어, 감지를 해서 에어백이 크게 터지느냐 적게 터지느냐를 아마 에어백, 어, 어, 컴퓨터로 들어가는 의자 위, 운전사가 앞으로 앉아 있냐 뒤에만큼 앉아 있냐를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시트 백을 한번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트 백을, 백 시트 쿠션을 한번 탈거하겠습니다. 제가 일하는 포드 차들은 이게 armrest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 차는 지금 아마 지엠이나 뭐 닷지 그런 차일까 싶습니다. 어떤 차종인지는 모르는데, armrest는 이렇게 카바를 빼시고, 어, 뭐 별렌치 사십오인데 지금, 어, 여기에 맞는 볼트를 탈거하시면은 이게 빠집니다. armrest가. 자, 이걸 탈거했죠. armrest는. 그러면 지금 앞에 시트 쿠션이 있고 연결하는 연결선들, 그 다음에 에어백이 달려 있습니다. 아, 내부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 차종은 또 카바가 달려 있는데, 어, 이 카바가 지금 손으로 당기면은 빠지게끔 되어 있어요. 이 포드에는 이게 안 달려 있는데, 어, 보시면은, 자, 밑에는 hook up으로 걸어져 있게 되어 있고, 위에가 클립 같이 눌러서 끼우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게 탈거가 아주 쉽겠죠. 이 밑으로 눌러서 끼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마지막으로 이것만 보여드리고 마치면 될 것 같아요. 어, 시트 쿠션에서 탈거했던 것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클립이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에, 양쪽에. 이걸 쭉 탈거하고 위로 벗기시면 돼요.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안에 클립이 있거든요. 자, 안 보이시네. 자, 요 부분도 요 내부에가, 아니면 어떤 차들은 요 안쪽에가 클립이 있어요. 클립. 여기 클립. 그 클립이 딱 걸어지는 것을 제껴서 탈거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시고, 보시면 지금 모타가 보이시거든요. Rumble 모타예요. Rumble. 등받이 왔다 갔다 해주는 거. 그리고 이쪽에는, 아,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백. 자, 그리고 이쪽에 모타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건 등받이 움직여주는 거 모타. 그러니까 rumble 모타, 등받이 움직여주는 모타, 에어백. 그리고, 어, 등받이 쪽에 열선도, 어, 시트를 들어 올리시면 여기다 붙이시면 등받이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고, 포드차 같은 경우에는 그 쿨링, 찬바람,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패드가 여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것은 의자를 탈거하지 않고도 이 양쪽에가 이렇게가 지퍼가 있어요. 지퍼. 이걸 들어 올리시면 숨겨진 지퍼를 쭉 올리시고 들어 올리시고 거기서 패드, 어, 쿨링, 선풍기, 찬바람, 뜨거운 바람 열어주는 그 장치는 시트를 탈거하지 않고도 그것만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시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자동차 시트 요 프레임도 어, 정비를 오래 하다 보면은 바닥에 있는 열선 정도는 시트를 탈거하지 않고도 양쪽에 있는 클립만 벗겨내고 양쪽에 있는 클립만 어디냐 이렇게 지금 씌워져 있죠. 자, 이것만 요 클립을 쭉 벗겨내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 상태에서 시트를 탈거하지 않고도 이 상태에서도 시트 열선을 교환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동차 시트에 대한 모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뭐 시트 뭐 출액이 고장났다든가 프레임, 그 다음에 뭐 안에 열선, 그 다음에 뭐 선, 그 포드의 테드, 쿨링 뜨거운 바람 해주는 테드 장치, 선풍기 장치, 등받이 장치, 그 다음에 뭐 에어백이라든가 여기에 보시면 또 뭐 모타가 고장난 경우에는 이게 모타가 따로 공급이 안 돼요. 이 시트 프레임을 통째로 팔기도 해요. 어, 시트 높낮이 조절한다든가 어, 그런 것들은. 근데 이 시트 앞뒤로 움직이는 모타는 따로 공급합니다. 시트 앞뒤로 공급하는 모자, 모타는 여기 이 모타만 따로 분리가 돼요. 그러니까 요것은 저 시트 출액 길이를 똑같이 맞춘 다음에 똑같이 맞춘 다음에 모타를 탈거해서 그 자리 그대로 끼우시면 요 모타도 어, 수리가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